네, 운전석용. 네.
Here is Vince Carter with his first stop.
안녕하세요. 빈쓰TV 빈스입니다. 제가 처음 카니발 출고했었을 때 협찬을 해주셨던 자동차 용품 제작업체 루젠에서 1, 2열 시트 방석을 보내주셨습니다. 카니발 순정 시트하고 색깔도 똑같고 통풍 시트까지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시트 방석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제품인지 한번 같이 보실까요? 네, 오늘 원래 밖에 나가서 촬영을 좀 하려고 했었는데 나가자마자 비가 오기 시작해서 일단 주차장으로 들어왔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1열 조수석 방석이고요. 지금 보시면 시트랑 거의 똑같습니다. 제가 조금 이따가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1열 운전석 시트 방석입니다. 그리고 2열용 한번 보실게요. 요거는 2열 운전석 쪽 시트 방석입니다. 퀄리티가 되게 좋죠. 지금 보시면 타공도 이렇게 다 되어 있어서 통풍 시트도 잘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지금 2열 조수석 쪽은 미리 설치를 해뒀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자세히 안 보면 모르겠죠? 시트 색깔도 똑같습니다. 옆부분까지 이렇게 커버가 되고, 제가 여기 끼웠다가 뺐었는데 지금 여기 보면 플라스틱 몰딩하고 사이로 밀어 넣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하면 더 단단하게 고정이 되겠죠?
일단 1열 쪽하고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이 뒤쪽은 등받이 사이로 이렇게 뒤로 빼서 이 플라스틱으로 고정하게 되어 있고요. 앞쪽은 이렇게 고리로 되어 있습니다. 시트 밑에 있는 프레임 같은 데 걸어서 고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한번 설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등받이하고 방석 사이로 이렇게 밀어 넣어 줄게요. 네, 이렇게 되면 일단 뒤쪽이 고정이 됐습니다. 네, 이렇게 됐고요. 네, 이 틈새로 들어가지는 않고 이렇게 마무리하는 것 같습니다. 플라스틱 구조물을 하나 넣어서 이렇게 잡아주고, 네, 이렇게 설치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앞쪽도 깔끔하게 됐고 일체감이 굉장히 좋죠. 조수석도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네, 다 됐습니다. 이거 뭐 누구한테 얘기 안 하면 아무도 모를 것 같은데요. 진짜 순정 시트 같은 시트 방석 커버입니다. 네, 2열 조수석 쪽은 제가 미리 설치해 놨고 2열 운전석 쪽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열 같은 경우에 좀 다른데요. 지금 보시면 1열 같은 경우에 시트 등받이하고 쿠션 사이로 플라스틱을 밀어 넣어서 고정시키는 타입이었다면 2열 시트 같은 경우에는 버클로 채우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중요한 게 7인승 2열 시트 그리고 9인승 2열 시트 다르고요. 그리고 저처럼 7인승 아웃도어이신 분들은 7인승으로 주문하면 안됩니다. 7인승 아웃도어 2열 시트는 9인승 2열 시트랑 거의 같기 때문에 아웃도어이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하시기 위해서는 2열 시트 방석은 9인승용을 주문하셔야 됩니다. 제가 직접 확인했는데 일반 7인승은 커서 맞지 않습니다. 그러면 한번 설치해 볼게요. 등받이하고 방석 사이로 이 버클을 빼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이로 그냥 쑤셔 넣으면 들어가겠죠? 예, 뒤로 나왔습니다. 이쪽 버클을 이렇게 서로 꽂아주면 되겠죠? 이게 근데 시트 밑으로 이렇게 해서 버클을 끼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일단 설치되어 있는 시트 커버 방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장점으로 본다면 이렇게 보면 일체감이 엄청 좋습니다. 일체감이 좋고, 지금 제가 통풍 시트를 켜놨는데 통풍 시트도 아주 잘 나옵니다.
깔끔하죠? 2열 한번 볼까요? 네, 이런 모습이고요. 저희는 카시트를 써야 돼서 이렇게 약간 구김이 생기긴 했지만 그래도 시트 보호도 되고 되게 좋죠. 2열 통풍 시트를 한번 켜볼게요. 2열 통풍 시트는 지금 출고하고 처음으로 켜봐요. 오, 시원하게 나오네요. 그리고 아이소픽스 지금 보면 고리가 좀 가려진 것 같은데 카시트 한번 설치해 볼게요. 네, 카시트를 설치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이소픽스 고리에 정확하게 걸렸죠? 이렇게 되면 시트 보호도 할 수 있고 카시트도 설치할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보면 일체감이 좋아서 따로 튜닝을 했다든지 뭔가 붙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 않아서 정말 깔끔하고 좋네요. 저번에 보내주셨던 틈새 쿠션인데요. 이게 원래는 시트 커버를 하지 않았을 때는 계속 빠졌었거든요, 밑으로. 근데 이 방석이 하나 추가되면서 이제는 사이즈가 딱 맞아져서 이렇게 안 빠집니다. 저는 최근에 허리가 계속 좀 안 좋아서 치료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차박을 지금 못 가고 있습니다. 조금씩 좋아지고 있으니까 얼른 회복해서 또 최대한 빨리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 하이브리드 7인승 아웃도어 출고하고 차박 세팅을 지금 완료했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새로운 차박 스타일을 지금 구상하고 있거든요. 준비되는 대로 그 부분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혹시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